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코딩머신 쌤입니다. 자, 어, 오늘 벌써 이제 거의 아홉 강, 열 강, 뭐 이렇게 십 강 이렇게 강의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어, 지난 시간까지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순서도의 구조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래서 어, 조건이 있을 때 분기가 되는 형태에 대해서 세 수 중에 큰 수를 구하는 거 했었죠. 그거 꼭 해보셔야 됩니다. 이 강의 듣기 전에. 자, 어, 요번 시간에는 반복이 되면서 이제 배수를 구하는 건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일부터 오백까지의 수 중에서 삼의 배수랑 오의 배수인 거를 모두 출력하는 그런 문제예요. 어, 이 문제를 들고 온 이유는, 음, 어, 이 문제 가장 대표적인 순서도에서 가장 대표적인 문제고, 그 다음에, 어, 그쵸, 가장 대표적인 문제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이제 프로그램 언어로 구현할 때도 굉장히 재밌게 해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 요거를 이제 좀 들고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좀 누르고, 자, 어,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꼭 한번 풀어보셔야 될 문제예요. <clears throat> 재밌습니다. 자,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일부터 오백까지의 수 중 삼의 배수이면서 오의 배수인 수를 모두 출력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선생님이 가장 먼저 뭐부터 하라고 했죠? 변수를 한번 고려해봐라. 가장 먼저 첫 번째 해야 될 게 어떤 변수를 쓸 것인지. 여기를 딱 봤더니 N, S U 일, S U 이, S U 삼 뭐 이런 변수들을 썼네요. 네, 그죠? 자, 근데 일부터 오백까지의 수 중 삼의 배수이면서 오의 배수인 수를 모두 출력하시오 라고 하면 일단은 어, 어떤 변수가 있는데 이게 일, 이, 삼, 사, 오 쭉쭉쭉쭉 해서 어디까지? 몇 가지? 네, 오백까지 증가를 하면서 삼의 배수인지 오의 배수인지를 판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어떤 변수가 이렇게 계속 증가를 해야 되는 수가 있어야 될 거고, 그다음 삼의 배수이면 삼의 배수, 배수, 어떤 수의 배수는 어떻게 판단합니까? 어떻게 판단하면 되죠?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를 들어서 뭐 팔이 있다. 팔이 이의 배수다. 이의 배수인 거를 이의 배수잖아요. 딱 봐도 이의 배수인데 팔이 이의 배수이라는 거를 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네, 간단합니다. 예, 맞죠? 예, 팔을 이로 나누면 돼요. 이, 사, 팔 해서 결국 뭡니까? 어, 나머지가 빵인 경우, 나머지가 생기지 않으면 나눈 수의 배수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n이라는 우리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n이라는 변수가 얘가 일부터 이, 삼, 사 이렇게 계속 증가를 하고 오백까지 증가를 하는 거예요. 자, 근데 뭐 n이 이렇게 증가할 때마다 뭘로 나눈다? 나눈다? 예, 삼으로 나눠보고, 그죠? 그 다음에 오로도 나눠본다. 이렇게 나눠보면 얘가 배수인 걸 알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삼을 삼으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영입니다. 그러면 뭡니까? 얘는 아, 삼의 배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어떤 수를, 예, 어떤 수를 삼으로 나눴을 때 몫이 뭐가 나오는, 하여튼 뭐가 나오겠죠. 근데 나머지가 영이다. 그러면 이 n은 뭡니까? n은 삼의 배수다. 마찬가지로 어떤 수가 있는데 이걸 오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영이 나왔어. 그러면 이때 n은 뭡니까? n은 오의 배수다. 아, 이렇게 판별할 수 있구나. 결국은 우리가 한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패턴의 문제는 결국은 n이라는 변수가 일부터 하나씩 계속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하나씩 증가하면서 하나씩 증가될 때마다 삼으로 한번 나눠보고 오로 한번 나눠보면서 나머지가 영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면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대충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나눴을 때 우리가 몫을 구하는 거는 쉬워요. 그죠? n이라는 거를 우리가 나누기를 보통 이렇게 슬래시로 이렇게 쓰니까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이게 뭐가 튀어나옵니까? 몫이 튀어나오죠, 몫. 근데 나머지는 여기서 튀어나오나요? 나머지는 구할 수가 없어요. 몫만 구하죠, 몫만. 그죠? 그러면 나머지를 구하는 거는 뭐냐? 자, 여기서는 모드라는 연산자를 씁니다. 순서도에서는. 순서도에서는 순서도에서 모드는 이거 여-, 자주 나오니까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자다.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자입니다. 연산자. 자, 사용 방법은 여기 친절하게 써있죠. n mod 이 하면 n을 이로 나눈 나머지. n 만약에 그래서 n mod 이가 영이면 n은 이의 배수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아까 했었죠. 그럼 우리가 지금 삼의 배수를 찾아야 되니까 결국은 n mod 삼이나 그죠? 오의 배수니까 n mod 오라는 게, 어, 들어가겠구나라는 거를 여러분은 직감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모드 연산자인데 이게 이제 미리 좀 어차피 나중에 이제 C 언어를 할 건데 C 언어에서는 우리가 퍼센트라는 연산자를 써요. 일반적으로 나머지를 구하는 거는. 근데 나중에 여러분이 가서 이제 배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요 정도까지 정리를 하고 이제 순서도 한번 직접 볼게요. 네, 시작해서 내려갔습니다.
자, <clears throat> 변수를 어 이제 n은 여기서 우리가 아까 얘기했죠. n은 어 일부터 오백까지 증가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변수다. 항의 역할을 하는 변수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유 원, 요건 도대체 뭔가 한번 볼게요. 얘는 도대체 어떻게 했는지. 자, 아, 그러네요. n이 오백이 되면 빠져나갑니다. 그죠? 예, n이 오백이 되면 빠져나가고, 어, 결국은 오백은 포함이 안 되는 거네. 그죠? n이 오백이 되면 빠져나가는 거니까. 아, 그건 아니네요. 여기, 어, 아, n이 오백일 때도 확인을 하는구나. 그죠? 왜냐하면 바로 증가가 되니까. 그러니까 n이 사백구십구다. 그럼 들어오겠죠? 이 안으로 들어오겠죠? n이 사백구십구면 사백구십구가 오백이랑 다르니까, 같지 않으니까 false가 될 거잖아요. 그죠? false죠. 그러니까 내려올 거예요. 그럼 여기서 n은 뭐가 됩니까? 예, n은 오백으로 하나 증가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판별을 하니까 결국은 오백도 포함이 돼서 계산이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알 수 있죠. 여기서 이렇게. 자, 그래서 지금 순서도 문제에서는 항상 이 조건에, 조건을 잘 비교를 해야 돼요. 이 조건이, 마, 마지막 조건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하나가 마지막 게 하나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자, <clears throat> 어떻든 봅시다. 자, n이 딱 들어왔어. 영이, 자, 한번 가볼게요. n이 영이야. 응, n이 영이야. 근데 여기서, 여기서 뭐가 됩니까? n은, 예, n은 일로 바뀌죠. 일로 됩니다. 그죠? 이거 뭐라고 했어요? 영 플러스 일. 이거는, 요거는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이거는 요걸 계산해서 요거의 결과를 다시 n에다 넣어라. 근데 n에 영이 있었으니까 영 플러스 일은 얼마입니까? 일이죠. 일을 n에다 넣으니까 결국은 n은 일이 된 거나 똑같은 겁니다. 자, 보니까, 그 다음 보니까, 어? 에스유 일, 에스유 이, 어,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우리가 앞서 얘기했습니다. 배수라는 거는 뭡니까? 예, 나머지가 영이 될 때, 그죠? n mod, 예를 들어서 n mod 뭐 a를 했는데 이게 결과값이 나머지가 튀어나오는데 나머지가 영이 나왔어. 그러면 뭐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n은 a의 배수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요걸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볼까요? 자, 한번 여러분들 먼저 <clears throat> 지금 영상을 한번 꼭 꺼보시고, 영상을 꺼보시고 지금 한번 머릿속으로 여러분 스스로 한번 풀어보세요. 풀어보시고, 어, 정, 나는 정말 모르겠다. 아, 나는 바본가 봐. 정말 모르겠어. 라고 생각되시는 분만 해답을 보시고요. 어, 지금 한번 영상을 멈추고 이걸 직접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꼭 풀어보셔야 돼요.
우리가 수학 문제도 풀, 수학 문제는 저도 이제 옛날에 이제 한 이십 년 됐죠. 수학 공부한 지가. 예. 수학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모르는 문제가 있을 때 답을 먼저 봐버리면 그게 기억이 안 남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저도 수학 공부를 할 때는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끝까지 한번 두 시간이고 세 시간이고 계속 풀어봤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한 상태에서 답을 봐야 아, 이게 어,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기억이 오래 남지, 모른다고 바로 답을 봐버리면 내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이 방법도 써보고 이 방법도 써보고 저 생각도 해보고 저 생각도 해보고, 그리고 나서 답을 확인해 봤을 때 맞으면 좋은 거고 아니더라도 기억에 남는다는 얘기죠. 자, 해보셨으면 이제 답을 한번 적어볼게요. 삼의 배수, 이거는 이건 것 같아. 삼의 배수를 판별하느냐, 그 다음에 얘는 오의 배수인지를 판별하느냐. 그러면 우리가 정하면 돼요. 그러면 요거를 한번 요렇게 써볼게요. 요거는 결국은 에스유 원은 그냥 n을, n은 계속 일부터 오백까지 이게 반복이 되면서 계속 n은 일씩 증가가 되잖아요. 여기서. 그죠? n mod 먼저 삼 하고, 이거는 에스유 투는 n mod 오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이렇게 하게 되면 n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 에스유에는, 에스유 원에는, 그렇죠. 여기는 뭐가 들어가냐? 어, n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들어가겠죠. 나머지. 그죠? 그 나머지가 여기 요, 요거에 의해서 삼으로, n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여기 들어갈 거고, 두 번째 거는 n은 n을 오로 나눈 나머지가 들어갈 거예요. 이 지금 n은 안 바뀌었어요. 이 n이랑 이 n은 값이 같을 겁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요거는 n을 오로 나눈 나머지가 들어갈 거예요. 예, 그죠? 예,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에스유 원과 에스유 투에는 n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와 n을 오로 나눈 나머지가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이건 뭐냐? 우리가 지금 보니까 에스유 삼이라는 게 있어. 그럼 답을 먼저 적어줄게. 그럼 여러분들이 아 하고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우리가 구하는 거의 목적은 뭐냐 하면 삼의 배수이면서 오의 배수예요. and예요, and. and 그리고예요. 두 가지의 조건이 다 만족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삼의 배수도 돼야 되고 오의 배수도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는 지금 뭐가 있습니까? 삼의, 삼의 삼으로, 어, 여기는 다시 적을게요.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들어가 있고요. 에스유 원에는 여기는 다시 적으면 오로 나눈 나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해서 그거를 에스유 삼에다가 넣을 거예요. 그러면 에스유 삼에는 뭐가 들어가 있는 겁니까? 삼으로 나눈 나머지 플러스 오로 나눈 나머지. 선생님이 계속 반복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자, 삼으로 나눈 나머지, 오로 나눈 나머지 두 개의 더한 값이 들어가 있겠죠. 그랬는데 이렇게 적어줍니다. 만약에 에스유 삼이 영이랑 같다. 자, 에스유 삼에 있는 값이 영이야. 삼으로 나눈 나머지랑 오로 나눈 나머지 값을 더했더니 영이 나왔다는 얘기는 삼으로 나눈 나머지도 영이었고 오로 나눈 나머지도 영이었다는 거예요. 결국 여기도 영, 여기도 영이었다. 그 얘기는 결국 뭐, 무슨 말이냐? 결국은, 결국은 무슨 말이냐? 결론은 n은 삼의 배수이면서 오면서 오의 배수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에스유 영에 들어있고, 어, 수, 수 일이라고 할게요. 오로 나눈 나머지가 수 이에 들어가 있는데 두 개를 더했더니 두 개를 더한 값을 수 삼에다 넣었는데 이게 영이야. 그럼 결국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었다. 결국은 얘도 영이었다는 거는 삼의 배수였다는 얘기고 얘가 영이었다는 건 오의 배수였다는 얘기죠. 그걸 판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경우 만약에 true죠. 그래서 만약에 수삼에 있는 수삼은 삼으로 나눈 나머지랑 오로 나눈 나머지가 들어있는데 이게 영이다 라고 하면은 뭘 찍어주면 됩니까? 그때 n을 찍어주면 되죠. 왜? n을 삼으로 나누고 오로 나눴으니까. 근데 삼으로 나눈 나머지도 영이고 오로 나눈 나머지도 영이었으니까 그때는 n을 찍어주는 겁니다. 모두 출력하라고 했어요. 삼의 배수이면서 오의 배수인 수를 모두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요거 차이점은 뭐예요? 예. 만약에 나머지를 했더니 영이 아니었어. 그러면은 배수가 두 개 동시에 배수가 아니었어. 그러면 출력만 안 해주는 거죠. 이 false는 출력만 싹 피해가네. 출력 기호만. 그죠? 요, 요 기호만 피해가, 피해가죠? 출력만 안 해주고 만약에 영이었다 그러면 삼의 배수랑 오의 배수니까 n을 출력해주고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다시 돌아가면 자, n이 오백까지 했느냐 안 했느냐 아까 얘기했죠. 사백구십구까지 진행이 되고 오백이 되면 넘어가요. 왜냐하면 n이 오백일 때 true가 되면 여기서 n은 오백일이 되니까 오백일을 판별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 증가되니까. 근데 우리는 오백까지라고 했으니까. 그죠? 자, 그러면 n을 또 증가시키고 또 삼으로 나눠주고 오로 나눠서 나머지를 합산을 해가지고 그게 영인지 아닌지 판별하고 또 가서 n을 하나 증가시키고 또 삼으로 나누고 오로 나누고. 자, 어떤 패턴으로 이게 진행되는지 여러분들 다 아셨을 겁니다. 자, 이 패턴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굉장히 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게 요거 잘 아셔야 되고, 요거가 응용이 되는 게 뭐냐면 또 이제 짝수 구할 때, 짝수, 홀수를 판별하시오. 이런 문제들도 이걸로 할 수가 있겠죠. 왜? n이라는 수가 짝수인지 판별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죠? 간단합니다. n mod 이로 했을 때 나머지가 영이 된다. 그러면 얘는 뭡니까? 짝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있으면 홀수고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면 짝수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응용을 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패턴, 이, 이 문제는 여러분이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조금 어려워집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게 순서도의 그런 알고리즘이나 로직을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패턴, 그 예제 중에 하나가 수열이, 수열, 수가 이렇게 반복이 되는 수열이라는 건데, 다음 주부터 한 오 강 정도는, 다음 시간부터 오 강 정도는 수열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수열이니까 그거 이제 그거까지 하시고 그다음 배열까지 하면은 이제 순서도 강의는 마무리를 하고 여러분이 그토록 원하는, 원하시는 C 언어, 프로그래밍 언어를 직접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간에 이런 유튜브 강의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제가 선생님이 유튜브 강의를 찍게 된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보니까 뭐 일 분 만에 프로그래밍 정복, 뭐 초보자도 뭐 삼십 분 만에 정복, 뭐 한 시간 만에 정복, 일 분은 뻥이겠죠. 한 시간 만에 정복, 하루 만에 프로그램 정복, 이렇게 이런 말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사람들을 이렇게 현혹시키기 위한 강의들이 많이 있는데, 어, 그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프로그래밍 자체가 수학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수학을 뭐 하루 만에 끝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차근차근히 이런 순서도부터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 나가셔야지 나중에 프로그래밍을 제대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기존의 코드를 단순히 반복시켜가지고 따라해가지고 뭐 하나 만들어낸다, 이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는 하루 이틀 지나면 다 잊어버려요. 그리고 그 응용하기도 어렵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항상 세상의 법칙은, 진리는 뭐 불변의 진리는 있는 것 같아요. 뭐냐? 시간을 투자해야 돼요. 내가 실력을 쌓고 싶으면 실력을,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그거 없이 야매로 그냥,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다, 이런 건 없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 강의가 조금 재미없더라도 열심히 하시다 보면 어, 나중에 프로그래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강의를 찍게 된 계기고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 예정이고, 어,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